자, 안녕하세요. 추세 추종으로 수익 관리를 해드리는 전문가 여승재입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 오늘 주제는 물가지수 급등, 일시적인가 추세적인가, 누구 말을 믿어야 되나, 이렇게 정해 보았는데요. 제 영상 채널을 이제 많이 구독을 하시는 분들이 없으시지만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도 구독을 누르시고 꾸준히 보신다면 분명히 수익 관리가 되실 겁니다. 수익 관리라는 것이 꼭 특정 종목만을 추천드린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시장 대응을 얼만큼 잘 하느냐에 따라서, 또 위험을 얼마만큼 잘 회피하느냐에 따라서 수익 관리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번 주 월요일 주간 국제금융 주요 이슈 및 전망을 한동안 쉬었다가 다시 올려드리고 전해드리면서, 소비자물가지수 상승이 전망되니 증시 부담이 될 수 있고, 자, 이 영상이죠. 다수의 연준 인사들 연설도 예정이 되어 있어 주목을 하셔야 합니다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증시는 화요일서부터 좋지 못하더니, 자, 어제 기록적인 외국인 대량 매도로 급락세를 좀 보였었고요. 또 간밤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가 발표되면서 미국 증시도 발작을 일으키고, 또 그 영향으로 오늘 한국 증시 장 초반 또 1% 중반대 약세 밀렸다가 그래도 다행히 지금 점심시간 상황에서는 낙폭을 일부분 축소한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큰 폭으로 상회하는 결과를 발표하다 보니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 말빨이 안 먹혔어요. 예, 묻혀버렸습니다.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양원 지도부와 인프라 법안 협의 이런 내용들도 다 묻혀버렸는데요. 연준에서는 그래도 일시적이다라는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고, 또 시장 전문가들은 추세적 상승의 위험이 있다. 지금 거품 붕괴가 될 가능성 위험이 있다. 이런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 이 시장 상황을 설명하기 어려운 때가 있고 또 쉬운 때가 있는데요. 지금은 시장 상황을 설명하기는 쉽죠. 예. 하지만 종목 대응을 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 구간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 물가지수 상승으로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자극을 받은 것은 분명해요. 그리고 아마도 대부분 앵무새들처럼 비슷한 소리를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연준의 말대로 일시적이냐 아니면 시장 전문가 말대로 추세적인 상승을 보일 것이냐에 대해서 무엇을 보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는 아직 이렇다 할 의견을 내놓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꾸준히 보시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드리는데요. 저 또한 뭐 일시적이다, 아니다, 추세적이다 이런 의견을 드릴 생각은 없어요. 자, 그럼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이렇게 되물으실 수 있는데, 자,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이 해소가 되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본질적으로는. 맞죠? 본질적으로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이 해소가 되어야 증시가 안정을 찾고 다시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인플레이션 상승이 해소되려면 무엇을 주목해서 봐야 하는가입니다. 월요일 주간 국제금융 주요 이슈 및 전망 전해드리면서 근원 소비자물가지수, 근원 소비자물 전월 대비, 전년 대비, 이 CPI 상승 예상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예상치보다 큰 폭으로 결과가 상회하는 결과를 내놓으면서 증시의 변동폭을 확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 이 설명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근데 인플레이션이 도대체 왜 그렇게 문제가 되냐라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게 되면 자산 가치의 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산 가치의 하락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면 자산을 방어하기 위한 자금의 이동이 활발해진다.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도 있겠는데, 자, 일단 물가 상승이 연준의 조기 금리 인상 우려를 올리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조기 금리 인상, 그리고 유동성 축소에 대한 우려도 자극을 하고 있다. 이것이 증시의 변동폭을 확대시켰다. 그러면 물가 상승의 이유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실업급여, 이런 부분에 따른 근로자들의 적극적인 일자리로 되돌아가지 않으려는 움직임, 뭐 이런 부분으로 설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그런데 그중 이제 중요한 부분을 보면 서비스 부문의 지출이 증가하고 또 공급이 부족하다. 이게 가장 큰 이유예요. 가장 큰 이유, 가장 큰 이유. 그럼 이 부분이 해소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봐야 하느냐? 결국 이 CPI도 경제지표죠. 경제지표도 통계 자료입니다. 통계 자료. 연준에서는 통계 자료를 근거로 의사결정을 내리지 시장에서 떠도는 의견에 따라서 통화정책 결정을 하지는 않는다 라고 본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가 보는 것을 분명히 연준도 주목해서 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 무엇을 봐야 되느냐 이거죠. 서비스 부분의 지출 증가, 공급의 부족, 고용이 다 들어갑니다. 고용이 들어가요. 그런데 지난 고용 지표는 부진했죠. 근데 이게 또 모순되는 게 뭐냐 하면 연준에서 고용이 점진적으로 좋아질 거다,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좀 살펴보시기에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보세요 라고 하는 것을 잘 보면서 참고하신다면 증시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유로존 발표가 됐어요. 산업 생산, 공급이잖아요. 공급, 산업 생산. 산업 생산이 좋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엔. 근데 산업 생산이 유로존에서 실제치가 예상치를 밑도는 좋지 못한 결과를 발표했다. 그러니까 이거 뭐죠? 개선이 돼야 된다. 개선. 인플레이션 상승이 해소되려면 확인할 것들 해서. 자, 그리고 미국 이제 13일 오늘 저녁입니다. 오늘 한국 시각으로 이제 오늘 밤에 발표가 되는데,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가 올라가게 되면 그 가격 인상만큼 소비자에게 전가시키려고 하겠죠. 예, 해서 요 발표되는 수치도 좀 확인을 해 보셔야 하겠고, 주간 실업수당 신청 건수도 고용지표 관련돼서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 생산자 물가지수가 또 원재료, 원자재 상품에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구리 가격, 최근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 원자재 상품 가격들 상승이 좀 둔화되는 모습이 나오는지 좀 확인이 필요하시겠고, 그리고 제가 어제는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쉬었지만 화요일 날 중국에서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철강 가격을 진정시키기 위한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이런 말씀 전해드렸었습니다. 참고해서 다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미국의 산업생산 14일 날 발표가 되는데요. 이 부분도 어떻게 돼요? 지금 예상치가 좋지 못해요. 이전치에 비해서. 이전치에 비해서 예상치가 좋지 못합니다. 이 부분도 개선이 확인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 개선될 여지가 개선되어져야 한다는 것. 그런데 산업생산, 공장의 증설 뭐 이런 부분들이 뚝딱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구인을 한다고 해서 근로자들이 구직을 바로바로 해줄 것이냐, 이런 부분들도 참 쉽지는 않은데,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제조업의 그 관리자들은 생산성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강구할까? 예. 좀 그럼 이후에 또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또 인공지능화 로봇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부각될 가능성도 어느 정도 내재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비 가동률도 매우 중요해요. 이 설비 가동률이 공장 가동률을 뜻하잖아요. 지금 공장 가동률은 75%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도 좀 더 올라갈 필요가 있다. 제조업 생산 지금 이전치 2.7인데 예상치 0.4입니다. 그래서 요 수치들이 좋아진다면 인플레이션의 추세적인 상승에 대한 우려는 완화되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런저런 떠도는 의견에 따라서 일희일비, 뇌동매매 오락가락 하지 마시고요. 제가 보시라는 경제 지표를 좀 주목해서 보시면서 이 지표들이 개선세를 보인다면 오히려 조정을 이용한 매수의 기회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점입니다. 요점. 자, 그리고 지수 차트를 좀 막간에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5월 둘째 주 변동폭이 상당하게 제공이 되었어요. 변동폭이 상당하게 제공이 되었지만 결국 주간 흐름에서 제가 보는 지지 가격을 이탈하지는 않고 있다 라는 것이 확인이 되어지고 있고, 자, 지금 일간 흐름에서는 굉장히 불안불안한 상황입니다. 일간 흐름에서는 3월달, 3월달에서 상승 흐름, 이 추세선을 지금 이탈을 시킬 것이냐, 이 부분을 회복하지 못하면 빠른 시간, 이게 당장 뭐 오늘 회복한다 아니면 금요일날 회복한다 라는 문제가 아니고 빠르게 회복을 시키지 못한다면 이 또한 역시 단기 상승의 흐름은 일단락이 되었고 여전히 그냥 횡보의 흐름으로 넘어가 버린다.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난주였죠. 지난주 제가 그 해외 지수 차트 보여드리면서 나스닥 지수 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제 기억이 나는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나스닥 기술주들 이제 하락했었고 1차적으로 아래꼬리 달고 마감을 하기는 했지만, 금주 들어서 월요일날 주목해서 봐야 되는 이 물가지수 영향으로 인해서 뚝 떨어져서 제가 일단 내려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열어두고 보셔야 한다라고 전해드렸던 13,000포인트 부분까지 내려와 버렸어요. 네, 결국엔 내려와 버렸고, 자, 이 13,000포인트 부분을 더 이상 크게 하향 이탈시키지 않고 반등을 줄 것이냐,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해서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 예, 저는 국내 주식을 전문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지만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 점차 늘어나고 있죠. 예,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은 나스닥 지수 13,000포인트 지지 여부를 좀 확인해 가시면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증시 변동폭이 굉장히 커져 있고 또 오늘 장 초반에 일부 반대매매 물량도 출회가 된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 그나마 외국인 수급이 선물 쪽으로 좀 유입이 되면서 현물에서는 여전히 7천억대 매수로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 선물 매수와 기관의 일부 방어적인 수급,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계속 좀 매수를 하고 계시는데 쓸데없이 추가 매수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조금 좀 확인을 해 가시면서 추가 매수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는가라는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 여전히 저는 보유 홀딩 하고 있고 보유 홀딩 의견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는요. 쭉 잘 가지고 가셔서 수익 극대화 목표를 잘 이루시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성공 투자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